이번 한 주간 요한일서가 시작되었습니다. 요한이 요한일서를 쓰게 된 시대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영지주의로 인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는 이분법적인 사고가 성도들의 삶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육은 악하니까 무엇을 해도 영적인 삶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며 방종하며 살게 했습니다. 영은 거룩하다는 생각이 율법주의로 나아갔습니다. 이것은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또한 부인하게 만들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실제로 육체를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 가상으로 오신 것이다. 그렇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육신을 입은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고 부인하는 사상을 낳기도 했습니다. 구원을 얻게 하는 것이 지식이라며 영주의자들 자신만 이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복음 위에 또 다른 무엇이 있어야 한다는 새로운 지식을 추구하게 만들었고 새로운 것 아는 자체만으로 만족하는 이론에 머물게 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예수님 믿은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다음이 없습니다. 예수님 믿었으니 천국 간다, 이것만 있습니다. 성화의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죄의 문제를 놓고 실험하는 제자 훈련이 없는 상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폴워셔 목사님의 확신이란 책을 권하고 싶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영생에 대해 확신을 주기 위해 기록한 요한일서가 참된 그리스도인의 특징을 계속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책의 내용을 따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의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빛 가운데 행합니다. 성경에서 주로 빛은 밝히 드러낸다라는 부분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신 말씀으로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는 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참된 그리스도인은 죄를 자각했을 때 회개하며 고백합니다. 죄를 미워하기에 죄가 깨달아지면 회개하기 마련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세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킵니다. 구원은 피상적인 이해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과 사랑하는 관계가 형성되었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실제가 됩니다. 영생을 소유한 성도의 네 번째 특징은 주님을 본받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 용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맏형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방향과 삶을 제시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주님을 닮아가는 생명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형제를 사랑합니다. 아무리 사랑을 실천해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어려움으로 내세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의해서 거듭나게 되면 주님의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조건 없이 형제를 사랑하도록 이끕니다. 여섯 번째, 참된 그리스도인은 시간이 갈수록 세상을 멀리하고 살아갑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하나님의 만드신 피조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한 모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어떻게 가까이 할 수 있겠습니까? 일곱 번째, 그리스도인은 교회 안에 머뭅니다. 회심한 사람은 회심을 가능케 한 진리를 계속 의지하고 또 함께 진리를 믿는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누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 그리스도를 시인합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이지만 당시 거짓 교사들은 예수님의 신성이나 인성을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성경이 말한 대로 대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아홉 번째, 거룩한 삶을 추구합니다. 주님의 역사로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것으로 오해하면 곤란합니다. 예수님을 믿어 얻게 된 생명은 죄를 끊고 주님을 닮아가는 열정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되어집니다. 열 번째, 의를 행합니다. 거룩한 삶은 어떤 힘에 의해서 사로잡히는 영적 상태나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 교제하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나타나는 삶의 열매에 의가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요한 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는 것은 무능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으면 생명의 성격이 나타나야 합니다. 주님을 따라 헌신하며 주님을 닮아가며 거룩하게 살수록 구원의 확실은 더 뚜렷해지고 능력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 일반 사람과 다르지 않는 삶을 두려워하셔야 합니다. 나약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을 두려워하십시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가 되십시다. 주님의 약속에 이 말씀을 붙잡고 내가 그런 사람 되기를 주님 앞에 간구하고 주님의 능력의 한 사람 되어지길 소망합니다.